마지막으로 다학점 이수 제도에 대한 안내입니다. 이 다학점 이수 제도는 우리 건양사이버대학교에서 전국 사이버대학 최초로 진행하는 제도입니다. 최대 이수학점인 이십칠 학점을 초과해서 최대 삼십육 학점까지 이수가 가능한 제도입니다. 자, 신청 기준을 알아보도록 하는데요. 신청 기준은 편입생 그리고 재학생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편입생은 삼 학년 편입생으로서 직전 대학 평점 평균이 삼 점 영 이상인 경우 신청 가능합니다. 재학생은 삼 학년 재학생으로서 직전 학기 십팔 학점 이상 수강하고 평점 평균이 삼 점 영 이상인 경우 신청 가능합니다. 자, 신청 시기와 방법입니다. 자, 신청 시기는 일 학기는 오월 중순에, 이 학기는 십일월 중순에 온라인 신청서를 통해 신청해야 하고 학기별로 각각 신청을 별도로 해야 합니다. 자, 그럼 어떤 학생분이 다학점 이수제도를 이용해야 할까요? 자, 첫 번째는 삼 학년 편입생 및 재학생으로서 일 년 이내에 조기 졸업을 희망하는 학생입니다. 다학점 이수제도를 통해 삼 학년 재학 후 졸업이 가능하며 이수 방법은 정규학기에 이십칠 학점 그리고 집중학기에 구 학점을 이수해서 총 삼십육 학점을 이수하게 되는데 이것을 두 번 이수하게 되면 총 칠십이 학점으로 삼 학년 과정까지 진행하며 이수한 칠십 학점과 합하여 총 백사십이 학점으로 졸업이 가능합니다. 자, 두 번째는 삼 학년 재학생으로서 보다 많은 자격증과 부복수학위를 취득하기를 희망하는 학생입니다. 더 많은 자격증 취득을 위해서는 더 많은 교과목을 이수하여야 하겠죠. 자, 이럴 때 다학점 이수제도를 이용하면 보다 많은 학점을 이수할 수 있음으로써 많은 자격증을 또한 역시 취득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다만 원활한 이수를 위해서는 우리 지도교수님과 상의를 통해 수강 계획을 꼭 수립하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해당 제도를 잘 이용하셔서 더 열심히 수강하시고 더 빨리 더 많은 자격 그리고 학위를 취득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건양사이버대학교가 전국 사이버대학 최초로 진행하는 다학점 이수제도에 여러분들의 많은 지원과 그리고 활용을 기대하고 있습니다.